끝나지 않고 있는 부산 엑스포 유치 과정에서의 논란. 야, 언제 끝납니까 이거 도대체? 빨리 밝혀져야 될 이야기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부산 엑스포 유치의 실패라고 하는 이 참담한 결과, 단순히 우리가 이게 외교적 패배를 넘어서서 국민 혈세의 부적절한 사용과 이에 대한 불투명한 집행 문제가 지적받고 있는 그런 사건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자꾸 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배가 침몰한 후에야 이 선체의 구멍을 발견한 것처럼 유치가 실패한 이후에 드러난 이 예산 집행의 실상은 정말 더 참담한 수준에 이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최근에 그 뉴스타파를 통해서도 확인된 사안이 뭡니까? 일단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이것도 이미 좀 한참 전에 지난번에 확인되었던 거긴 한데, 엑스포 홍보 기념품 선정 과정에서 드러났던 고 박서보 화백의 접시 문제가 이미 있었죠. 지난해 3월에 보면은 이제 4,400여만 원을 지출해가지고 접시 한 400개를 이제 구입을 했던 것인데, 마침 박형준 부산시장의 아내 조현, 그녀와 이제 그 박서보 화백이 특별한 관계로 얽혀있다. 이 점이 잘 이미 알려져 있었던 데다가 이 박형준의 아내가 운영하는 화랑에서 이 전속계약까지도 맺어왔었다. 이거 알려졌었잖아요. 그리고 역시나 부당하게 쓰인 예산이라는 것을 방증이라도 하듯이 이거 홍보기념품을 선정하는 자문회의에서도 논의가 전혀 된 바가 없었던 거지 않습니까? 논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다가 갑자기 돌연 구매가 이루어졌던 점, 이것도 확인이 되면서 이 예산 집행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심각한 의문이 제기가 되었었죠. 그런데 그뿐 아니라 두 번째로 확인된 사실은 김건희 키링의 대량 구매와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논란이지 않습니까? 김건희가 직접 디자인에 참여했다는 키링, 표절 논란까지도 제기된 바가 있었는데, 이를 국가 예산을 투입해서 구입을 해줌으로써 사실상 이 엑스포의 유치 홍보를 틈타가지고 김건희의 어떤 홍보에 부당히 혈세를 지출했다, 이런 비판도 쏟아진 바가 있었던 만큼 사적 파티 논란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부산시만 8,400여 개 구입을 해주고, 산자부에서도 2,000개 구입해주고, 도합 여기서만 약 한 3,400여만 원에 가까운 비용이 지출이 되었던 건데, 뭐 그 이외 기관이라든가 또는 무엇보다 이 키링 홍보에 있어서 가장 앞장섰던 대통령실에서도 구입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대통령실 뭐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외교 관계와 영업상 비밀이다, 뭐 특정인의 이익과 관련 있는 정보기 때문에 구매 내역을 비공개 처리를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특정인의 이익은 왜 김건희의 이익이라서 그런 겁니까? 여기서 어이가 없는 거는 정작 다른 기관들에서 또 공개를 하고 있어요. 앞서 했던 부산시 산자부 얘기했죠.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우리는 공개할 수 없어라고 하는 비공개 사유의 적절성에 전혀 설득력이 없는 얘기를 지금 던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 그뿐입니까? 엑스포 유치 과정에서 이 중요한 해외 VIP 인사들에게 지급된 선물 공세, 이 선물 공세를 위해서 갤럭시 탭을 이제 100개를 구입을 했고, 이 중에 100개 중에 99개가 이제 해외 인사들에게 나눠줬는데 하나는 남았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누구에게 전달했는지에 대해서 부산시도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 이러면서 공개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심지어는 국회 차원에서도 공개해라 이렇게 하는데도 그 요구 거부하고 있죠. 야, 뭐가 문제만 된다 하면 국가 기밀이기 때문에, 국가의 중대한 어떤 외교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유치 활동이 진행 중이라고 해도 납득하기 어려운 거를 이미 사업이 끝난 상황 속에서도 지금 공개할 수 없다, 이런 것의 명분이 국가의 이익 침해라고 한다면 그 누가 아 그렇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리고 이미 2014년 대법원 판례에 따르게 되면 과거 광주 유니버시아드 유치 활동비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뭐라고 합니까? 광주시 공개해라 이렇게 판결로서 명령한 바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처럼 이미 끝난 행사예요. 이미 끝난 행사를 두고서는 공개해도 아무 의미가 없다. 근데 이를 두고서 현 정부와 부산시가 뭐 국가 기밀이다라는 이유로 정보 공개에 대해서 거부한다라는 거, 이건 그냥 본인들을 둘러싼 비위 의혹에 대해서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거 아닙니까? 떳떳하지 않으니까 거부하는 것이죠. 도대체 얼마나 해먹었길래 이러는 겁니까 도대체. 아무튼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사태는 결국 윤석열 정권의 투명성과 책임성에 대한 중요 시험대 중 하나기도 합니다. 정부가 부산 엑스포 유치에 대한 관심보다는 이 세계적인 이벤트에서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해먹을지에 대한 관심만 있었던 것은 아닌가. 그것이 의혹의 중심인 만큼 이에 대한 철저한 국정조사 역시 빠질 수가 없어 보이죠. 그래서 전 이 답답한 마음을 전 이 영상으로 마무리 발언을 대체할까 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